퇴근하고 남는 이 시간을 저는 어디에 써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처음엔 게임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지쳐 돌아와도 모니터 앞에 앉으면 새벽까지 순식간이었죠. 하지만 아침이 되면 더 피곤했습니다. 술자리도 다녀봤습니다. 웃고 떠들며 순간은 즐거웠지만 남는 건 공허함과 숙취뿐이었습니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드라마 한 시즌을 다 보고 나면 시간이 아니라 제 자신을 버린 기분이었습니다. 삼십 대가 되니 하루가 너무 짧더군요. 아침에 출근하고 정신 차리면 이미 밤. 그래서 남는 에너지를 어디에 쓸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헬스를 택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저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삼십 대 남자의 취미로서 헬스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삼십 대는 이상하게 시간이 많은 듯 하면서도 정작 내 시간은 없습니다. 회사에서 하루 대부분을 보내고 남는 건 피로뿐입니다. 출근길은 붐비는 지하철, 회사에서는 끝없는 회의와 보고서, 돌아오는 건 늘 같은 자리, 같은 월급. 퇴근하면 씻고 누워 휴대폰만 만지다 하루가 끝납니다. 그리고 오늘 나는 뭘 했지? 라는 허무함만 남습니다. 주말도 다르지 않습니다. 늦잠 자면 절반은 날아가 있고 나머지는 가족 일정이나 약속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보니 내 시간을 위한 칸이 달력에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내 시간을 적금처럼 모으자고. 이럴수록 꾸준한 취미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 해답을 헬스에서 찾았습니다. 헬스는 단순히 몸을 키우는 활동이 아닙니다. 운동하는 그 순간만큼은 잡생각이 사라지고 오롯이 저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세트에 들어가면 회사 일도, 걱정도, 인간관계의 스트레스도 전부 사라집니다. 그 반복은 제 마음을 비워내는 의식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물 한 모금의 휴식조차 회복과 성찰의 순간이 됩니다. 오늘도 버텼다는 자신감을 주죠. 세트가 끝나고 기록 앱에 체크를 찍는 순간 오늘도 나를 지켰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에 단 한두 시간, 그 시간이 제 삶을 균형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헬스를 선택했고 지금도 그 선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헬스의 첫 번째 장점은 결과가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거울 속 어제와 오늘을 비교했을 때 아주 미세한 변화라도 보입니다. 줄자로 팔둘레를 쟀을 때 기록되는 일 센티미터 차이는 생각보다 엄청난 동기부여가 됩니다. 땀방울 하나, 거울 속 미세한 변화가 쌓여서 나를 바꿔갑니다. 주변 사람들이 운동해요? 라고 묻는 순간 다시 운동할 이유가 생깁니다. 옷핏이 달라지고 목이 펴지고 표정이 달라집니다.
이 조금 나아진 나가 다음 날을 살아가게 합니다. 이 작은 승리들이 쌓이는 게 헬스의 매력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혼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와 시간을 맞출 필요도 없고 약속이 깨질 걱정도 없습니다. 출근 전이나 퇴근 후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방해받지 않는 이 시간은 생각보다 큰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내일은 무겁게, 모든 걸 제 페이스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혼자여서 외로운 게 아니라 혼자라서 오히려 자유롭습니다. 저 같은 사람에게 이 고요함은 최고의 힐링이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평생 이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무리하지 않는 한 오십 대, 육십 대가 돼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혹은 많습니다. 퇴근길 술자리, 집에서 소파에 눕는 그 달콤함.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나를 바꿀까? 삼십 대는 선택의 누적입니다. 쌓이느냐 사라지느냐. 저는 쌓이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이 바로 헬스였습니다. 저는 삼십 대 취미로 헬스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씩이지만 분명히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운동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시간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미로 삶을 채워가고 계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